야, 축하한다. 괜찮아. 내가 다 해줄게. <laughs> 너굴맨 같이 들어오셨다. 거기 험메이 하신 분.
어디에?
엔터 버튼을 뭘 누르라는 거야?
험메이 험메이 하신 분. 자, 가서 엔터 누르십시오. 어이, 어이, 꼬맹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래, 그래. 여기 눌러. 이거 눌러. 이거 누르면 돼. 괜찮아. 무서운 거 안 나와.
아니, 안 눌러요.
오케이. 우리 물물이 잘 따라오고 있나? 아, 이거 보려고 했던 거야? <laughs> 와. 야, 제법이신데? 어디서 물물이 소리가 들리는데? 물물이 여기서 뭐해?
지만 언제나 함께 했음.
어디 보자. 여기는 부적이 없네요. 아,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화장실.
여기 있네. X표. 좋아요. 그럼 다시 나가면 되고. 거기도 있어? 아, 여기 있네. 그러니까 방마다 다 해준다는 얘기로 보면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은 <laughs> 미치겠네. 아, 분위기 다 깼는데 이거?
어.
험네. 응?
D2 맞아요?
아, 열렸다고? 네, D2예요.
됐다.
안 된다고? A1. 자, 다시 하나씩. A1. 그리고 B5예요. A1, B5. 제 오른쪽. 그리고 C3 가운데 거.
김치.
그리고 D2. 두 번째 거. 밑에서 두 번째.
김치.
가운데. 그리고 그거. 됐어요? 다른 거 누르면 안 돼. 혹시 냉면님 소리 다 줄여가지고 문 열리는 소리 못 들었지? 그럴 줄 알았어. 가자.
나가버릴 시간이라도.
자, 오케이, 다 모이신 것 같군요.
<clears throat>
N짱 어디였어? N짱 돌아와! 아, 여기 있네? 자, 우리 이제 나가면 되는데요.
내 맘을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돼요. 근데, 자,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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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나 큰일 나서.
뭐라고?
나 큰일 나서.
큰일 났다고? 뭐.
엄마가 VR하는 거 봤어, 방금.
어허, 뭐, 괜찮지 않나?
아, 감사해요.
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물이님? 엄마가 뭐래요?
시간에 뭐 하냐고 뭐라 하던데.
쾅쾅쾅. 나, 아들아, 아들, 우리 아들 뭐해?
FBI open up.
공부해? 벌컥. 아, 아들. 아들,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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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갑자기 들어오지 말랬잖아.
우리, 아니, 우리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어떻게, 우리 아들이, 우리 엄마는 우리 아들을 믿고 있었는데, 젠장.
아, 빨리 나가.
아우, 이거 렉 걸려요. 렉 걸려. 아, 그거.
<laughs> 빵이야.